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엑시인피니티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여러분, 날은 덥지만 어디서 바람이 불어오고 있지 않나요? 바로 시원한 바람, 수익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다들 알고 계시겠죠? 엑시인피니티 애플스토어 승인이 되었다는 소식을 접했지만 하락하게 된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팔 개국에만 승인이 되었다는 소식 때문에 이번 상승 반납했었죠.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희망 놓지 마시라고. 처음이 어려운 거지 다른 국가로 확대되는 거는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요즘 애플만 보면 기분이 좋아요. 스테픈도 애플페이 허가해주고 참으로 기특한 시간들입니다. 제가 확인한 결과 투자 기준만 지켜준다면 신규 진입, 추가 진입 여전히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디를 회복해야 추가적으로 우상향이 가능할 수 있는지, 수익을 더 낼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하세요. 이 모든 수익은 소통방에서 진행된 수익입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천 달러 이벤트 연락주신 모든 분들께 선착순으로 지급해드리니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 전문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안착하지 못하면 하락이 나올 거다 했고, 그리고 이 자리 다음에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매집봉으로 해석이 될 가능성이 높은 봉이라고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하락이 나올 때마다 지금 상승 때 거래량 터지는 거 눈에 보이시지 않습니까? 매도 물량이 나오는데 지금 누군가 받아먹고 있다는 거예요. 작년에 엠투인 스테픈이 천육백억 원의 매출을 내고 있을 때 피투이 뭐 했습니까? 아무것도 못했죠. 그러니까 피투이 가능성은 있지만 수익을 잘 못 내가지고 시장의 주목을 잘 받지 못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애플스토어 같은 곳에서 승인이 나오고 매출이 나오기 시작한다. 스테픈의 천육백억 원, 이 정도는 가볍게 씹어먹는다는 거예요. 게임 매출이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조단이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까? 리니지만 보세요. 그럼 이제 투자를 하려면 주요 매물대를 봐줘야 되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분명히 구천삼백육십 원 이 자리 안착하지 못하면 하락 나올 거라고 했고, 진입하시려면 팔천구백구십 원 이 이하에서 진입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등이 나온 지금 다시 한번 구천삼백육십 원을 터치했지만 안착이 진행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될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이번에도 우리의 투자 전략은 유효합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구천구백칠십 원 이 자리 안착해야지 시작하니까 지금 자리는 그냥 박스권 라인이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구천삼백육십 원을 기준으로 바라보시는 겁니다. 추가적인 단기 반등이 나오기 위해서는 구천삼백육십 원에 안착해야지 더 큰 반등이 나올 수 있고, 홀더분들 구천삼백육십 원 안착하면 뭘 봐야 되겠나요? 제가 방금 얘기했죠. 구천구백칠십 원 이 자리 안착해야지 본격적인 상승 나온다 했죠. 그 얘기를 다르게 얘기하면 구천구백칠십 원 이하는 그냥 단타 구간이라는 거예요. 단타 구간 자리 끌고 가면 오히려 손해라는 겁니다. 계속 짧게 짧게 끊어 먹으면서 매집하고 다시 수익 내고 매집하고 수익 내고 이걸 반복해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들고 가시기만 하면 이 기간 동안 수익 나오는 거 그냥 다 버리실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구천삼백육십 원에 안착했을 때 집요하게 이, 삼 일 안에 반등이 나오는지, 그리고 구천구백칠십 원을 강하게 돌파하는지 정확하게 확인하면서 안착이 진행되는 거 확인하면서 매매 끌고 가셔야지 장기적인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뭘 얘기해 드렸나요? 어디서 진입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끌고 가야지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라인 이하에서는 단타 구간이니까 단타 대응하셔야 된다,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바로 소통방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엑시인피니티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타이밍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 전문가와 함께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그럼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